우리 선수들과 함께 뛰는 마음으로 같이 머리 위로 들고 머리 위로.
아, 아.
누구?
언니 되게 고귀하게 먹는다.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나는 더럽게.
우리 많은데.
뭐야, 두 개밖에 안 먹었어? 나 네 개째인데? 둘이 하나씩 먹은 거임, 지금? 와, 미쳤다, 언니.
타자가 아닌 줄 아는 거야.
명철아, 정신 차려. 우리 너무 달아. 너무 달다고? 나 먹을게.
아, 어이없어. 아, 진짜. 골 너무 많아.
야!
아, 많다.
야! 왜 저래? 왜 저래? 아, 저거 못한다며! 못한다며!
구단 중에서 제일
아, 에레디아네. 아, 진짜.
야, 홈런 칠 것 같아.
어?
홈런 칠 것 같아.
홈런 칠 것 같다고?
저기 왔어.
제발 똥촉이어라.
나가.
아, 씨, 뭐야?
아, 제발. 아, 제발 잡아, 제발.
보여? 중계 보여? 지금 지금 넘어갔어. 아, 윤영철 쟤 왜, 왜, 왜 저래? 와이라노, 와이라노, 윤영철.
투아웃에서 맞아. 아.
영철아, 정신 차려. 저 뭐하니?
투아웃에서 맞아.
저 오 대 영이에요, 이 회인데. 아, 왜 저래? 정신 차려, 영철아. 윤영철 갑자기 삼자 범퇴. 갑자기 가쁜 삼자 범퇴. 아, 진작 이렇게 했어야지. 왜 저래? 어, 도영이부터네? 응원해야겠다. 도영이는 문학소년이니까. 뭐야? 도영아, 해봐. 해! 해! 히! 아. 김도영 힘차게 날려라 기아의 승리를 위하여. 오. 아니, 약간 스테존이 약간 신기하지 않아? 그치? 김도영 안타! 김도영 안타!
넘겨버려.
어, 개멋있는데 방금?
딱 넘겨.
어, 좋아. 와, 잘해, 도영아! 도영아! 그래, 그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김도영! 김도영! 아! 와! 와! 도영아! 너무 잘해! 몇 구째니, 지금? 김도영! 힘차게 날려라! 와! 도영아! 너무 잘해!
하나 돌려라. 아, 저기 돌려야 돼.
아! 와! 김도영! 힘차게 달려라 기아의 승리를 위하여.
제일 좋아해, 제일.
날려라 김도영 힘차게 달려라 기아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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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어, 날려라. 오, 공원으로 들어서 최형우가 홈런을 날렸다는 그 말을. 오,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 최형우! 이거는 최형우, 최형우, 와, 최형우, 와, 최형우, 와, 최형우, 기아의 해결사. 날려버려 최형우, 최형우 홈런.
괜찮아, 괜찮아. 돌릴만 해.
날려버려! 아! 야! 최형우! 역시 짬밥. 안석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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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아, 조용아, 조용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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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래시지? 왜? 파이어, 파이어! 버거 파이어! 아, 너도 잘 던지라고! 최, 가, 이, 아! 아, 아, 불안한데? 불안하지?
불안해. 진짜 불안해.
아, 진짜 둘 다 불안해? 아, 못 믿겠는데요? 야, 저걸 왜 자꾸 볼을 주는 거야? 소크라테스, 오, 아, 제발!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와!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여기 볼이래, 저거. 야, 왜 볼이라 하지? 베스영 홈런! 와! 야! 야! 베스영 홈런! 두 번 타자 베스영 홈런! 베스영 홈런! 베스영! 아, 괜찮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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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아, 진짜. 아, 진짜. 그냥 보는 거. 그냥 보는 거 쳐다보는 거 아니야? 제발! 아이! 아이! 야, 진짜. 야, 홈런 아니라고? 야, 이거 홈런 아니라고? 말도 안 돼. 아!
아,
지훈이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
아, 마음에 안 드네. 내 동생도 지훈인데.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이우성 뭐 타이거즈 이우성 뭐 타이거즈 이우성 뭐 김 이우성. 아, 니 뭐하며?
그래, 도영이 들어왔어.
어, 괜찮아. 아, 일 점밖에 못 내냐고 이거. 아,
야, 아직 안 끝났어.
어, 어.
다르다, 다르다.
기아의 성원상한타 성원상한타 오 기아의 성원상한타 성원상한타 오 오. 아, 잠깐 이거 파울해. 아니, 여기서 일 점밖에 못 내는 게 이게 진짜 이게 야, 이게 프로냐?
도영이가 발로 만든 일 점이다.
인정. 아니, 소크라테스 그거 넘어갔어야 돼. 아, 아 그럼 완전 분위기 가져오는 건데. 아, 진짜 아깝다. 근데 나 진짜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할 것 같아.
랜더스. 언니 저 사람 잘해? 박지환?
쟤 완전 신인데? 잘하는, 잘하는 것 같아.
그래? 아, 군산 사람인데 약간 좀 잘하나 보다. 근데 공오년생 친구 잘하네.
잘하네.
야!
라이나, 라이나.
와! 최지훈 안타, 최지훈 삼진, 랜더스의 패배 위하여. 나 알 수가 없는 스트존이다. 이거는 별 모양이야? 진짜 뭐야?
영철이, 영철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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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렇게 했어야지! 왜 오 점이라! 야, 이름 부르기도 싫어, 나는! 이름 부르기도 싫어! 아니, 아니, 어떻게 일 회 이 점 홈런, 이 회 삼 점 홈런. 아니.
해보자, 해보자. 오른손 들고.
승리의 이름 최강 기아
자, 승리의
외쳐라. 광주의 함성 최강 기아 타이거즈 이겨라 기아.
자, 출발합니다. 김도영.
도영.
와, 이거야. 야, 이거 어떻게 잡았냐? 아, 미쳐! 아. 아, 야, 나 제발, 제발 쳐봐, 제발.
자, 이번에 뭔가 한번 나올 것 같아요. 우리 테스 형이 밀고 나가.
와, 타이거즈! 타이거즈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열광하라 타이거즈 외쳐라 민서야!
기아 최원준, 기아 최원준.
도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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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영아!
기아 타이거즈, 최강 기아 타이거즈.
완전 완전 지로랑 사랑해요!
최강 기아 타이거즈.
완전 찬스, 완전 찬스. 도영아! 홈런 달려! 백이! 아! 김도영!
따당 따당 해 해기 아 김도영 화이팅! 도영아 홈런! 홈런! 아, 삼루타 또 삼루타. 와! 와, 안돼 안돼 안돼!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정말 정말 못 살아. 기아! 오, 국문으로 들었어. 야, 민서야, 역전하면 전광판 찍어줘. 달렸다는 그 말을.
뭐 그러고 있는 거 찍어줄게.
기아 타이거즈 최형우 최형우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 최형우 오 최형우 오 최형우 최형우 기아의 결사 최형우 홈런 최형우 홈런. 어떡해, 동점이 되다. 동점이 되다. 동점이 되다. 기아! 최형우! 어, 안 돌았어요. 안 돌았어요. 돌았어! 어? 야, 이게 뭐가 돌아? 아, 뭐라는 거야? 저 아저씨 눈 안 좋은가 봄. 뭐임? 하나도 안 돌았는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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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컨디션 좋아. 오늘 잘해. 어, 오늘 잘해. 오늘 잘해. 테스형 홈런.